2026년 2월 10일 핵심 암호화폐 이슈 정리합니다. 자, 미국 장중 흐름에서 비트코인이 한때 6만 8천 달러 초반까지 밀렸다가 반등에 성공하고 7만 800달러 수준까지 올라섰습니다. 현재는 다시 7만 달러 선에서 오르내리다가 한국 시간으로 오늘 오후에 좀 내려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는 살짝 약세이나 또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또 반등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지금 와서는 7만 달러를 중간에 두고 약간 오르내리락 할 분위기입니다. 한동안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짚어 넘어갈 점은 작년 하반기부터 전통적으로 미국장에서 상당한 약세를 보이던 패턴과는 조금 다른 움직임이긴 합니다. 무슨 말이냐? 작년 하반기까지만 해도 미국장이 딱 시작하거나 시작하기 전후로 갑자기 약세인데 최근 들어서는 오히려 좀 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게 좀 흥미로운 부분이죠. 전반적인 위험자산 분위기도 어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스닥은 1% 상승을 했고 S&P도 0.5% 정도 올랐고요. 금 가격은 온스당